안녕하세요, 김여우입니다. 실시간 켰어요. 어, 훈이야 안녕. 에휴, 한심해. 쫄보주제. 중파 한 마리. 어, 맹구야 안녕. 에휴, 왜 돌멩이만 가지고 놀지? 에휴, 한심해. 어, 철수야, 영어 공부 중이었어? 내가 실시간 켜서 방해됐지. 미안해. 어머, 철수야, 고마워. 아, 짱구야, 안녕. 하, 유리야, 나 사실 예전부터 말하고 싶었는데 너 진짜 애들 그렇게 부려먹지 마. 네 하인이라도 되는 줄 아나 본데. 애들은 사람이야. 네 하인이 아니라고. 자유를 즐길 수 있는 사람. 알겠어? 그러지 말아줬으면 좋겠어. 너는 뭔데 애들한테 이래라 저래라야? 네가 애들을 괴롭혀서 내가 이렇게 따지는 거잖아. 네가 처음부터 애들을 괴롭히지만 않았어도 내가 이렇게 분노할 일은 없었을 거야. 아, 그리야. 아, 그리고 수지야, 눈팅은 하지 말아줬으면 해. 기분 더럽거든. 너나 행실 똑바로 해. 너는 애들 괴롭히는 게 그렇게 잘한 짓인 줄 알지? 네가 뭐 잘못한 거라도 있니? 복수라니. 너나 행실 똑바로 하라고. 난 잘못한 거 없어. 하, 실시간 다 망쳤어. 얘들아 미안해. 끌게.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리입니다. 어, 수지야, 그러게. 이 애깨새처럼 볼이 빨개지겠네. <laughs> 야, 희윤이, 철수, 너네 김여우가 그렇게 좋냐? 아, 오늘 김여우 실체 밝혀지는 날이니까 다 눈팅해봐.
변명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어, 우리 산짐승 여우 왔소? <laughs>
제가 죽였습니까?
왜 산짐승이냐고? 이유를 아주 자세히 설명해줄게. 일단 너는 여우야. 그래서 우리가 산짐승이라고 부르는 거고, 음, 또 다른 이유가 넌 많은 애들에게 고백을 했기 때문이야.
인류학에서 영민하시고 이놈이 지금 나를
아, 녹음본 들려줄게.
짜, 짱구야, 사실 나 너 좋아해. 철수야, 나 너 좋아해. 매, 맹구야, 나 사실 할 말이 있는데 나 네가 너무 좋아. 훈이야, 나 사실 할 말이 있어. 나 너를 너무너무 좋아해.
자, 이렇게 네가 여우라는 증거를 내보냈어. <laughs> 이훈이도 참 불쌍하다. 너를 믿고 있는데. <laughs>
둘 다 죽는 게 급하다. 아니면
아, 너 아직 그 사실을 몰랐구나. 네가 이 유치원 짱이라고? <laughs> 아주 거짓 사실을 알고 계시네.
원하시는
수지가 이 유치원 짱인데.
말씀하시고 어서 가셔서 신성한
어, 수지가 왜 짱이냐고? 수지가 너보다 더 부자이기 때문이야. 미안한데 수지 아버님이 폭업을 하셔서 너무 미안하네? <laughs>
예. 나사로 네가 가는 게 어떻습니까? 증자를 가져오라면
아, 그렇구나. 근데 이미 수지가 뭐를 했네.
모든 게 음모라며 테라라를 데려오라 그러십니다.
그래, 수지 나와봐.
그게 책상마저 그 난리 틈에 사라졌습니다. 형님,
어, 네가 아직도 그렇게 생각 중인 것 같았어.
테라라가 어디 있는지 정말 모르십니까?
수지는 예전의 수지가 아닌데 예전에 그 연약하던 수지가 아니라는 소리야.
테라라를 잡는다면
음, 일단 이걸
죽여도 됩니까?
우리 유치원 누리집에 올려볼, 우리 유치원 우리 집에 놀러와요에 놀, 올려볼까? <laughs> 음, 우리 집에 놀러와요는 애들이 잘 안 볼 테니까 우리 유치원에 놀러와요에 올릴게. 아, 그리고 너만 아는, 있는 줄 아는데 얘들아 다 나와봐.
저한테 화나셨죠?
짱구야 맹구야 잘했어. 응. 그럼 얘들아 난 끌게. 그렇게 여우는 놀림을 받다가 전, 전학 갔다고 한다. 끝.